어느새 어둑어둑해진 밤, 반짝이는 가을 손님을 만나러 출발합니다. 낚시꾼들도 걱정 반 기대 반인 모습인데요. 어부의 만찬 공식 낚시꾼이죠. 명환 씨는 직접 챙겨온 낚싯대를 이리저리 만져보며 벌써부터 낚시 준비에 열을 올립니다. 오늘 우리를 밤낚시의 세계로 초대한 원전마을의 젊은 어부 진성 씨. 드디어 가을 손님을 마중할 곳에 도착. 팔딱팔딱 뛰는 이 녀석. 갈치가 아니라 삼치가 먼저 잡혔네요. 이때 드디어 모습을 드러낸 원전 앞바다의 눈부신 은빛 갈치. 첫 손님이 등장하자마자 약속이나 한 듯 계속해서 갈치가 올라옵니다. 초여름부터 남해에서 잡히기 시작하는 갈치는 지금부터 살이 올라 가을 갈치로 더욱 알아주는데요. 우리 출연자들은 아직도 감감무소식인 것 같죠?
아, 놓쳤다. 아유, 진짜. 아, 빠졌다. 아, 빠졌어, 빠졌어. 김하영, 김하영.
아,
계속되는 실패에 점점 의욕을 잃어가던 중 그렇게나 속을 태우던 갈치 한 마리를 낚은 명환 씨.
번쩍이는 가을 손님을 잡았네요.
아, 진짜 예뻐. 얼굴
<laughs> 얼굴은 좀 무섭죠?
네.
아, 근데 이 등지느러미 웨이브가 너무 예뻐요.
아, 진짜 너무.
야, 원전항의 은빛 번쩍이는 가을 손님 갈치예요. 한 마리. 아.
이제야 제대로 감을 잡았나 봅니다. 근심 가득했던 명환 씨 얼굴이 어느새 웃음으로 넘치는데요.
은빛 갈치.
모형 미끼를 선택한 명환 씨가 운이 좋은 걸까요?
우와.
낚싯대를 들이우는 족족 갈치가 끊임없이 올라옵니다.
일곱 마리째. 아름다운 밤이에요. 반짝이는 밤이에요.
떠들썩한 명환 씨와는 달리 어째 하영 씨는 분위기가 심상치 않은데요.
얘는 어디 있는 걸까요?
목포 몇, 몇 마리 예상하세요?
한 마리라도 잡아봤으면 좋겠어요.
아까 열 마리 아니었나요?
제 요 주위에 있긴 한 걸까요?
우와! 우와! <laughs> 제일 큰 거 잡았다!
오, 크다!
우와! 담당 피디께서 <laughs> 우와, 지금까지 잡은 것 중에 제일 큰 갈치를 잡았네요.
제일 큰 거죠?
아, 고명환 씨 덕분입니다.
이야, 요거 뭐 공치사는 아니지만 어, 제가 미끼를 껴준 겁니다.
괜히 힘들어한 게 아니었네.
아.
그렇게 한 시간쯤 더 흘렀을까요?
어, 저기다! 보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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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아, 천천히. 아! 빨리, 빨리. 우와! 자, 이렇게 했는데요.
잡았어, 진짜.
우와.
나 힘들었어요.
예, 와, 김하영 첫수. 야, 고기, 이거를 힘을 제대로 딱 걸렸.
무려 세 시간 만에 첫 갈치를 만나게 된 하영 씨. 그동안의 마음고생을 녹이듯 부지런히 낚싯줄을 올리는데요.
세 시간 넘게 낚시를 했는데 조과가 어떤지, 물론 요중에 몇 마리는 요리한다고 가져가셨어요.
네. 네네.
근데 한번 지금까지의 조과를 공개합니다.
네, 오.
짜잔. 오, 지금 뭐 열댓 마리가 이 안에 있어요.
아, 세상에, 진짜.
정말 은빛 반짝반짝하는. 자, 그럼 오늘 우리가 만나기로 한 이 원전 마을 앞바다에서 만난 이 반짝이는 가을 손님 한번 맛보러 가시죠.
네.
아, 여기는 지금 물이니까 갈 수가 없군요.
가야죠? 네. 네.
갈치 이리 오세요.
오세요.
갈치요리 이리 오세요.
오세요.
이미 세 시간 전부터 배 한켠에 마련된 간이 주방에선 갈치 굽는 냄새와 진성 씨의 칼질 소리가 예사롭지 않은데요.
요리를 오래 했습니다. 횟집도 좀 해봤을 거예요. 집에 부모님이 횟집을 어렸을 때부터 하시다 보니까 그때부터 배운 게 칼질입니다.
갈치는 워낙 얇은 탓에 회를 뜨기가 다른 생선보다 어려운데요. 어릴 때부터 해온 솜씨로 능숙하게 회를 썰고 채소까지 아낌없이 듬뿍 넣어 초고추장과 함께 버무려줍니다. 예쁘게 회무침을 담아내고요. 약한 불에서 한 시간 반 동안 구운 갈치는 낚시꾼들 사이에서도 가장 인기.
마지막으로 어머님께 전수받은 갈치국까지. 오늘 밤바다를 더욱 빛내줄 갈치밥상입니다.
은빛 찬란한 갈치 가을 손님을 우리가 잡아서 갈치 밥상이 탄생했습니다.
오.
와.
와, 진짜.
아, 우리 선장님께서 또 이렇게 갓 잡은, 하영 씨가 잡은 갈치, 제가 잡은 갈치,
입질한다.
<laughs> 어쩔 수가 없어요.
아, 갈치, 어우.
오, 힘쓰는 거 봐.
아.
가을 손님을 마다할 순 없죠.
<laughs>
오! 오!
이야, 이거 뭐, 예, 이거 밥 먹다가 <laughs> 야, 이거 사이즈가 보통이 아니어서 이게 안 끌어올릴 수가 없었네요.
와, 여기는 진짜. 어! 크다.
이야, 아니 정말 이 가을의 이 원전 앞바다는 정말,
네. 헉, 크다.
자,
이야,
우와. 어,
손가락 이렇게 한번
이야,
느껴져.
대보실게요.
네,
예.
와, 딱.
몇, 세, 세 개?
그 세 개. 네.
세 개 조금 넘겠네요.
와.
이 가을 밤바다에서 잡힌 원전마을 앞바다의 이 갈치 맛이 너무 궁금하거든요.
저도 궁금해요.
일단 사장님, 일단 자꾸 입질 쳐다보지 마시고, 예, 예.
또 왔어, 또 왔어.
<laughs>
그냥 저 갈치는 놓아둡시다.
아, 예.
뭐 먼저 먹어봐야 되나요?
일단은 회부터 드셔야죠.
갈치 회.
네.
예.
그러네요.
이야, 이게 다 갈치야.
와.
야, 하영 씨는 갈치회를 지금 태어나서 처음 먹어보는 거죠?
네, 신선하지 않으면 먹지 못하는 게 갈치회잖아요.
네. 이야.
먹을 기회가 없었거든요.
자.
음.
음, 구이 맛있다.
이야.
음. 음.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완전 쫄깃, 쫄깃하면서 안에 그 포근포근함이 좀 있어요.
아. 네.
아, 그걸 뭐라고 해야 될까?
음.
아, 진짜 이 바다 위에서 먹으니까
음.
하, 이것도 거의 밥이랑 같이 난 항상 이 탄수화물 중독 밥하고 이렇게.
무침 있으면은 꼭 밥이랑 같이 드셔야 되잖아요.
음. 음.
아.
자, 이제 다음 거 한번 드셔보셔야죠.
네.
구이.
음.
예, 구이. 적당한 거 드시고 통채 씹어 드시면 됩니다.
아, 통째요?
음.
예, 통채.
<gasps>
요게 정말 또 별미예요. 요 뼈채 씹어 먹는 맛이.
그냥 다 뼈째 씹으면 되는 거예요?
예, 예.
아, 이거다.
<gasps> 음!
야,
갈치구이 같은 경우에는 다 굽고 나서 간장을 살짝 입혀서,
네. 야,
음.
예, 불에 한 거라서,
아,
오.
예, 그렇게 많이 짭지도 않고 고소하면서 달달하면서 막 그렇습니다.
아, 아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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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소하다.
예.
아, 진짜 맛있어요. 와, 이거 완전.
아, 그리고 지금 가시채 먹는데 가시가 있다는 느낌은 전혀 없고
음. 음.
예.
그냥 바삭바삭 갈치 비스켓이야. 갈치 비스켓.
이거 완전 밥도둑인데요?
네.
음.
깔치 구이를 구울 때 이게 한 시간 반 정도 그래 굽거든요.
야, 아,
음.
천천히 오래 굽다 보니까. 야.
와, 우리가 아까 낚시하고 있는데 어, 너무 좋은 냄새가 나는 거예요.
와.
이거 굽는 냄새였군요.
예, 맞습니다.
음.
한 시간 반을 구운 거예요?
예, 한 시간 반을 구웠어요.
와,
와.
그 뼈가 전혀 안 씹히고
그만큼 정성이 들어갔으니까 맛있죠.
와. 근데
그냥 밥하고
이제 깔치국을 드셔야 되는데.
아,
예,
깔치국이에요, 이게?
아, 이게 갈치국이에요?
예. 그렇지.
나는 된장국인 줄 알았어요.
마, 아닙니다. 마산식 깔치국인데. 여기 보시면 깔치 들었지 않습니까?
음. 오! 와.
네.
나는 갈치국은 처음 먹어본다 진짜.
된장국 아닙니다.
어, 저도 갈치국은 처음 먹어보는데요.
이게 마산 밑으로, 그러니까 마산 제주만 있는 깔치국인데, 이거는 마산식이에요.
아,
예.
근데 약간
그러면 어,
예.
이 갈치국이라고 하면 또 약간 거부감이 있잖아요. 비리지 않을까라는.
그러니까
음, 그렇지. 이제 먹어보면은 놀랍니다.
네.
아니 이
어, 그래요?
예.
갈치국의 그 비법은 뭡니까?
비법은 저희 어머니가 가르쳐 주신 <laughs> 방법이고요.
아,
음.
아니 이게 무슨 생선 맛이 전혀 안 나고 생선 맛이 아닌데요?
와. 이거 그냥 소고기 뭇국 아니에요?
<laughs> 예, 그거 해드릴까요?
와.
남은, 남은 거 일단 싸놓을까요?
아, 이게 정확한 표현인데, 아니 이거 진짜 소고기 뭇국 같은,
<laughs>
네.
아니 이건 생선의 지리 맛도 아니고
예.
와.
생선 맛이 아니고,
예, 예.
와, 너무 맛있어.
아 이거 뭐지?
이게 마산식 깔치 무채국이라고, 어, 이게 시원한 맛이 일품입니다.
이야, 예.
예.
음.
나는 아까 농담으로 갈치국, 제가 그랬거든요. 저기서 갈치국도 끓여주는 거 아니야 이랬는데
예. <laughs>
진짜 갈치국이 있네.
아까 사실 요렇게 갈치가 보여가지고 아, 이거 어떡하지?
이야, 그러니까 이게 보이는 거는 갈치가 이렇게 생으로 막 저 뭐야 양념도 안 돼 있고 그냥 허옇게 떠 있어가지고.
<laughs> 와.
드셔보실게요. 또 이제 이게 물에 들어간 깔치는, 예, 물에 삶긴 깔치는 또 그 나름대로 또 맛이 다릅니다.
네.
예.
그러니까 요거 요거 하, 요거 먹어보고 싶어서.
담백한 맛이, 예.
와, 근데 아, 요 갈치가요?
아,
예, 담백한 맛이 다릅니다. 아니면 오늘 잡은 걸로 했기 때문에 더 없이 부드럽고요,
음,
음.
살기는.
그 말이 정말 정확해요. 이 오늘 낚시로 잡은 갈치의 식감은 더없이 부드러워요.
예.
이거 이거 졸여 먹거나 삶아 먹으면
음.
아니, 갈치의 그 은빛 비늘이 떠 있기도 하고 이래서, 그리고 하얀 갈치가 보이면 처음에는 어우, 이게 되게 비릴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아, 그러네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정말 영 점 영영영영일만큼도 비린 맛이 없고
하나도 안 나요.
그냥 담백한 소고기 뭇국.
음.
근데 소고기 뭇국도 아니고 처음 먹어보는 맛이야.
아, 너무 시원하고 맛있다.
이야, 이거 진짜 별미네.
모두가 잠든 밤, 원전 앞바다에 은빛 갈치를 만날 수 있어 더욱 행복했던 하루가 지납니다.